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주중 삼 연전, 이제 이 세 경기를 치르고 나면은 올스타 브레이크로 넘어가게 됩니다. 주중 삼 연전 프리뷰를 해보면서 오늘 방송을 정리하도록 하죠. 자, 먼저 어떤 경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전반기 마지막 경기 대진 보여주시죠. 자, 가장 위에 있는 저 대결이 일단 이번 주중 삼 연전에는 백미일 것 같습니다. 기아와 한화의 대결 대전에서 펼쳐지네요.
그렇죠. 사실 저 매치업이 기아의 상승세가 반짝이었느냐 아니면 저 전반기 끝까지 쭉 가느냐를 가늠할 수 있는 매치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기아 타이거즈가 만약에 이 세 경기를 전부 마-, 잡았을 경우에 한 게임 차로 붙게 되거든요. 그러면 정말 상위권 순위 자체가 안개 속으로 빠져들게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케이티 위즈와 SSG 랜더스 오 위와 육 위의 싸움, 삼성 라이온즈와 NC 다이노스 칠 위와 팔 위의 싸움, 이 순위가 붙어있는 팀들끼리 맞붙기 때문에 역전을 해야 된다는 그런 또 책임감과 나름의 부담감을 갖고 또 싸울 것 같고, 롯데, LG 하위권 팀들을 잡고 상위권을 유지를 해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다섯 경기 정말 버릴 매치업이 하나도 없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많이, 뭐 일단은 당연히 기아와 한화의 대결이 눈길이 가는 건 당연하고, 케이티와 SSG 만에 하나 두 팀 중에 한 팀이 sweep을 한다면은, 그러면은 이게 저 오 위, 육 위가 사 위, 삼 위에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 칠 위가 될 수도 있고요.
물론 그렇죠. 예.
네.
자, 그리고 삼성과 NC도 역시 사 위권 안으로, 오 위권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다 모두가 다 이겨야만 하는 이유가 너무나 명확해 보이는 다섯 개 <laughs> 경기입니다. 자, 그러면 또 뭐 그냥 넘어갈 순 없으니까 <laughs> 자, 승패 예측 해보면서 오늘 방송 정리하도록 하죠.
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실에서 펼쳐질 키움과 LG의 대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먼저 하나요?
네.
뭐 LG 위닝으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뭐야? 키움하고 LG 이번에 선발은 어떻게 되죠?
선발이 이게 알칸타라가 하영민 들어올 상황인데요.
네.
네.
아, 그래도 이게 불펜이 너무 약해갖고.
엘지가, 엘지가 내일 어디지?
내일 임찬규 하영민입니다.
네, 예, 예,
아, 임찬규 하영민.
예.
예.
아, 여기 모르겠는데요. 임찬규 하영민.
아, 근데 불펜이 사실 이번에 그
예.
차이가 너무 커요.
고척에서 한화하고 키움 경기도 그 금요일 토요일은 대등하게 갔어요.
그렇습니다.
음.
결국 불펜에서 밀려갖고, 예, 한화가 스윕을 했잖아요.
네.
이게 임찬규하고 하영민이면 대등한 시합을 하겠지만, 근데 아무래도 이게 불펜 싸움에서, 예, 차이가 크죠.
뒷심을 봤을 때.
예.
음. 그래서 결국에는 LG가 위닝할 것이다.
네네.
음.
근데 스윕하면은 안 맞더라고요, 계속.
아오, 수입이 잘 안 나와 생각보다.
<laughs> 이제까지. 아, 그러니까 스윕을 예상을 몇 번 했잖아요.
예, 예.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다 틀리던데.
그러니까요.
예.
아니 뭐 틀리는 거야. 뭐.
예. 아, 위닝 하겠습니다.
부, 이제 부상이 상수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틀리는 걸 상수라고 얘기해야 돼요.
네, 네.
예.
<laughs> 네.
강산 기자님은요?
예, 저도 잠실은 이 승 일 패 LG 위닝 시리즈
이 승 일 패. 예.
네.
예측해 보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창원입니다. NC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대결.
아, 여기도 어렵네. 삼성의 손을 들어주는 게 맞아 보이지만 최근 흐름을 보면은 막상 이 편을 들어주기 좀 쉽지 않은 상황이란 말이죠. 원태인도 빠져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NC 같은 경우 라일리가 일요일 날 나왔으니까 못 나오고 로건하고 뭐 신민혁 선수가 선발로 나올 상황인데 삼성이 또 이 원정이에요.
그렇죠.
음.
네.
예, 이게 너무 홈 편식이 좀 심해갖고 원정이기 때문에 아, 엔씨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네.
근데 문제는 엔씨도 타격 페이스가 좀 떨어졌어요.
네.
그렇죠.
네.
내일은 일단 가라비토랑 목지훈입니다.
네네.
네.
내일은 뭐 가라비토가 유리하겠죠.
네.
음.
근데 지금 양팀 다 불펜이 불안합니다. 네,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측이 좀 어려운 매치업이거든요.
음.
어려운 매치업인데 지금 삼성이 칠월에 그래도 페이스가 좋기 때문에 저는 삼성 이 승 일 패 예상을
네.
삼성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자, 어렵다고만 하지 말고 빨리 말씀하시지.
저는 NC 이 승 일 패 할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서 갈리네요.
네네.
네. 강산 기자님들, 류단장님. 자, 그리고 올라가서 사직에서 펼쳐집니다. 롯데와 두산의 경기.
롯데가 이 승 일 패 할 것 같습니다.
음. 자, 롯데는 아까 누구죠? 홍민기였나?
홍민기, 최민석입니다.
홍민기와 최민식? 최민석.
최민석.
예.
네.
지금 두산이 이대로 가면 목요일에 잭 로그 등판이 좀 유력한데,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이 매치업은 이번에 굉장히 좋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두산 이 승 일 패. 예.
오.
그리고 곽빈 선수가 나오니까 수요일 곽빈, 목요일 잭 로그의 등판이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치업상으로는 두산이 선발에서는 한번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곽빈. 네. 선발에서는
예, 그래서 이 승 일 패 예상을 해봅니다.
음. 야.
근데 제가 알기로는 내일이 최민석하고 홍민기고
예.
네네.
그 다음에 곽빈하고 이민석이고
예.
네.
잭로그하고 나균안이거든요. 근데 박세웅 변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쵸, 그쵸.
예.
이게 그래서 어 약간 이제 지금 마지막 매치업이기 때문에 이 변수는 선발 변수는 좀 있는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볼 때는 뭐 양 팀이 대등하죠.
음.
근데 두산이 좀 나은 것 같아요. 면면을 보면.
그러니까 선발 면면을 보면, 예.
네, 면면을 보면 좀 그래도 롯데 위닝을 걸겠습니다.
롯데의 타격 페이스 때문에.
네.
음. 그러게 롯데 타격은 생각보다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요. 네.
어.
저 사월 달에 좀 안 좋았다가 어, 무슨 소리 하세요?
그러니까 단장님이 그렇게 내려오길 간절하게 바랐는데, 어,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
<laughs> 어, 아니 제가 인정하잖아요.
예. 음.
롯데 <laughs> 잘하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문학에서 펼쳐질 케이티와 에스에스지의 대결.
음.
아, 이게
자, 여기는 케이티와 SSG 배제성과 김광현이네요.
케이티는 삼 연전에 모두 국내 선수로 나간다고 했거든요. 어제 이강철 감독이.
네.
그래서 일단 케이티는 전반기에 플러스 오를 하고 마치겠다는 그 굉장히 의지가 강했거든요.
음.
근데 오까지 하려면 지금 이 승 일 무를 해야 됩니다.
네.
예, 이 승 일 무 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쉽지 않고, 지금 내일 경기는 김광현 선수가 조금 앞선다고 봤을 때, 예, 뭐 지금 목요일과 금요일 경기를 한번 보면 앤더슨을 목요일에 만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예.
음.
이 승 일 패 SSG 우위로 저는 하겠습니다.
음, 김광현과 앤, 앤더슨이 잡아주고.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일요일이 어, 김건우 선수가 나왔고 토요일에 화이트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 뭐 지금 박세웅이 나올 수 있듯이 화이트도 나올 수 있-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저 하루 예, 그러니까 그렇죠.
앤더슨도 사 일로 땡기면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왜냐하면 일주일 쉬니까.
음.
이제 그러면은 저는 선발 싸움에서는 에스에스지가 유리하고 불펜은 에스에스지가 최강이에요, 지금.
네.
그러니까 에스에스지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승 일 패.
두 분 다?
예, 예, 네.
두 분 다 이 승 일 패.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드디어 메인 이벤트입니다. 기아와 한화의 대결. 윤영철과 문동주가 일단 먼저 선발로 나서고요.
와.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요.
<laughs> 네.
한쪽으로 쏠리진 않을 텐데 일단 폰세 선수는 등판이 끝났잖아요. 지금 전반기에.
네.
그래서 어떻게 매치업을 할지 모르겠는데 최근 기세를 생각해 봤을 땐 또 기아가 확실히 유리하고, 전 이거 일 승 일 무 일 패 하겠습니다.
오, 진짜로?
예.
오, 이건 또 새로운데?
예, 일 승 일 무 일 패 하겠습니다.
어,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
저.
예, 일 승 일 무 일 패.
이거 이거 맞추기 어려운데.
예.
음. 아, 저는 기아가 유리할 것 같아요. 원래 그 예정대로 했으면 폰세가 내일하고 목요일 날 만나는데
음.
그렇죠.
폰세를 쉬게 해주잖아요.
네.
네.
저는 그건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폰세 너무 많이 던졌다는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근데 지금 문동주 윤영철이고요, 내일. 그다음 그 다음 내일 엄상백하고 양현종이에요.
엄상백 양현종.
음.
그 다음이 황준서하고 내일입니다.
어.
이러면은 기아가 좀 유리해요.
네.
예, 전반적으로 좀 유리한 편이거든요. 그 다음에 타격 페이스는 기아가 훨씬 낫죠.
좋고요.
음.
네.
예, 훨씬 낫고 뭐 불펜은 지금 기아가 칠 회 전상현, 팔 회 조상우, 구 회 정해영이 남들 세팅이 돼 있어요.
음.
근데 지금 한화는 조금 불안합니다, 요새. 그러니까 불펜이. 그래서 저, 전반적으로 볼 때는 기아가 위닝이고 기본적으로 최, 최상 또는 최악의 경우 스윕 가능성도 있다.
음. 여러모로 봤을 때, 예. 오, 기아에.
예, 근데 스윕하면 틀리더라고요.
오.
그래서 위닝, 위닝 하겠습니다.
<laughs> 위닝.
예, 기아의 위닝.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어, 주중 삼 연전 전반기 마지막 경기들에 대한 승부 예측까지 나눠봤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